아저씨 야구해요?
오케이, 됐다.
어.
좋습니다. 자, 세 개 나갑니다. 세 개. 아저씨 야구해요.
예, 야구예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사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나영 코치입니다.
오늘 저희가 천호동에 있는 리얼 야구존에 나왔습니다. 왜 나왔냐면 요즘 나영훈 코치가 타격의 기술로 승승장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스크린 야구에서 프로 선출이 홈런을 몇 개나 칠 수 있을까? 그래서 리얼 야구존에 그 홈런 더비 모드가 있습니다. 그 아무도 모르셨죠? 저희가 그 홈런 더비 모드를 열어놓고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몇 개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?
저는 뭐 다섯 개, 여섯 개?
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 너무 적게 잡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 정도로 잡아놓고 더 많이 쳐야죠.
알겠어요. 공이 열다섯 개 날라옵니다. 아웃제 이런 게 아니고요. 그냥 무조건 열다섯 개 날라오는 동안 홈런 몇 개 치냐 이렇게 따지는 거기 때문에 되게 어렵습니다. 그리고 스크린 야구는 센서를 잘 이용하기 때문에 함부로 막 그냥 정타로 친다고 홈런이 나오는 게 아니고 딱 그 센서의 어떤 그 각도를 잘 맞춰야 돼요. 다섯 개 이상 치면 성공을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오!
오!
와, 잘 맞았는데. 와, 벽 맞았어요. 벽 맞았어. 한 일 초 늦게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?
어.
됐다! 어, 삼 구 만에 나왔습니다. 좀 잘 못 쳐야 돼요. 어, 됐다, 됐다. 네, 어, 좋았습니다.
어.
자, 홈런 두 개째 나오고 있습니다. 오케이, 됐다.
어.
좋습니다. 자, 세 개 나갑니다. 세 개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포인트를 너무 앞에서 치고 있어요. 안 돼요, 안 돼요.
아, 큰일 났다. 아. 아니. 봐봐. 아, 아니야, 잠실 안 돼.
잠시 너무 잘해.
지금 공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.
아니요, 고척.
고척, 고척, 고척.
고척이요. 방망이를 좀 스무 번째 받고 있습니다. 자, 고척돔 구장으로 갑니다.
하이!
몇 개나 칠 수 있을까? 어? 자, 넘어갈 것 같죠?
아, 펜스 맞았어.
더 뒤에서 쳐야 되나?
허허.
다시.
너무 잘해서 문제네.
네, 고척 스카이돔으로 갑니다. 도대체 몇 번째 가고 있는지
첫 구장!
가자!
지긋지긋해 죽겠네. 와, 왔습니다.
우와. 어, 병 맞았어. 아, 이런 경우도 있어요?
무슨 이, 이런 경우가 있
오케이. 어, 됐다.
어.
어, 왔다!
오케이, 세 번째 공만에 일단 홈런 하나 쳤습니다. 어, 또 쳤습니다. 오, 연타석 홈런. 어, 이제 구장에 적응하고 있어요. 어, 됐다.
어?
오, 좋습니다. 현재까지 세 개, 세 개 나갑니다. 세 개. 목표는 다섯 개였고요. 어, 된 거 아니야? 아, 또 천장.
어머.
아. 어, 됐다.
어.
오!
오! 오, 대박.
알겠어, 이제.
어, 이제 한 개 남았어.
자, 네 개 쳤습니다. 네 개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너무 늦었어요, 이거는. 이게 일부러 늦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뒤로 쳐버리네요. 오케이!
아, 또 천장이네.
아, 고척돔 천장 너무 낮아요. 오케이, 됐다! 오케이, 다섯 개!
와!
일단, 일단 다섯 개. 목표했던 다섯 개는 일단 완성했습니다. 어, 또 됐다! 오케이, 여섯 개, 여섯 개! 어, 또 됐다! 오케이, 또 됐어, 또 됐어!
와!
와, 일곱 개! 와, 장하다! 장하다, 나영훈! 장하다! 어, 됐다!
와!
와, 됐다! 여덟 개! 으아, 씨! 으아, 됐어, 됐어! 와! 아, 됐어!
제일 좋아.
아, 와!
아, 힘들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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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여덟 개 쳤습니다!
네!
이야! 사실 이게 그냥 정타로 맞는다고 홈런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
그렇죠.
이 센서 맞춰가지고 딱 그 위치에 맞췄는데 대단하긴 대단하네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
어, 열다섯 개 중에 여덟 개면 와, 대단합니다. 오늘 나영훈 코치 미션 성공! 자, 여러분 어, 재밌으셨습니까? 리얼 야구존에 이렇게 홈런 모드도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는 리얼 야구존 천호동 지점입니다. 여러분 여기 오면 이런 홈런 더비도 즐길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많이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어, 나영훈 코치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, 좋아요도, 댓글도, 그러면 우리가 하트를 날려줄게요.
눌러주시고, 눌러주시고, 남겨주시고.
여러분 리얼 야구존이었습니다.